굉장히 어두운 창고입니다. 자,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면이 보이시나요? 앞에까지 7m 정도의 거리입니다. 자, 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둡죠? 약하게, 점멸등, 그리고 강하게, 그리고 이 상태에서 포커싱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좁게, 넓게, 좁게, 넓게. 천정을 비춰볼까요? 좁게, 넓게, 좁게, 넓게. 한 손으로 이렇게 포커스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요. 점멸등, 점멸등도 좁게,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220루멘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밝네요. 자, 이 모델은 이렇게까지는 안 보이네요. 8303R 충전용 모델이었습니다.